그 사연 함께 들어볼까요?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이 사람, 바로 사진 속 주인공 중 한 명인 40대 김지아 씨입니다. 오늘은 귀한 손님을 위해 직접 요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누가 오길래 이렇게 열심일까요?
원래 반찬을 시켜서 배달해서 먹고 있고요. 오늘은 동생이 놀러 오기로 해서 특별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정성이 담긴 파스타가 완성될 즈음 기다리던 손님이 도착합니다.
지아 언니,
누구세요?
수경이요.
어서 와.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어서 와. 오느라 고생했어.
<laughs> 네. 왜 뭐예요?
우리 먹을 거야. 토마토 스파게티 좋아해?
완전 좋죠. 맛있겠다.
많이 먹어. 지금 했어. 제주도 요양병원 어땠어?
헤어스타일부터 말투까지 닮은 두 사람. 하지만 이들이 처음 만난 장소는 조금 특별했습니다.
그러게. 아, 저희 요양병원에 있을 때 그 같이 입원해 있던 동생이에요. 네, 암 환자예요.
네, 저도 암 환자예요.
네.
그녀들이 가까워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몸속 깊이 침투한 암세포, 그리고 그 원인 중 하나였던 면역력 붕괴 때문이었습니다.
오른쪽에 뭐가 보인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조직 검사를 하게 됐고, 작년 11월에 유방암 수술을 받게 되었어요. 너무 놀랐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암이라는 거는 올지 몰랐고 남의 일로만 생각했거든요.
평소 누구보다 건강을 자신했던 그녀에게 암이라는 단어는 갑작스럽고도 잔인한 충격이었는데요. 40대 중반, 아직 한창인 나이에 맞이한 암 진단. 마음의 준비조차 할 틈 없이 바로 항암 치료에 들어가야 했고 그 모든 순간이 그녀에겐 공포였습니다.
암입니다라고 얘기를 들었을 때는 사형 선고받는 느낌이었어요. 이제 그냥 너 얼마 못 살아 이렇게 그렇게 들리더라고요. 암에 딱 걸렸다는 소리는. 왜 나한테 이런 게 왔지? 이게 너무 충격적이었죠. 그냥 그 암이라는 단어가 주는 공포가 있잖아요. 그거가 되게 힘들었어요.
힘겨운 항암 치료 속에서도 그녀가 끝까지 버텨낼 수 있었던 건 바로 그곳에서 몸보다 마음을 먼저 감싸준 따뜻한 인연들 덕분이었는데요.
야, 수경! 안 맞아! 내가 안 맞는 거야? 너가 안 맞는 거야?
병원에 암 환자 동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시간 날 때마다 가끔 만나서 밥도 먹고 운동도 같이 하고 뭐 전시회도 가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이제 각자 운동했다가 좋았던 거 있잖아요. 요즘은 유튜브가 워낙 잘 나와 있어가지고 그런 거 이제 내용 공유해주기도 하고 가공식품이 좀 덜 들어간 반찬 가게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이런 것도 공유해주고 좋은 영양제 추천해주고 이런 거 하니까 서로 도움이 되게 많이 돼요.
그러니까 저희 첫 번째 목표는 예전처럼 건강해지기, 그리고 이제 면역력 기르고, 그다음에 운동 열심히 해서 체력 기르고, 이런 것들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다 서로 서로 그런 마음이 다 똑같은 거죠. 걱정해주는 게. 자, 찜질을 하자.
하나씩 주세요.
가지고 있어봐.
네.
자, 이거 쑥차야.
향 진짜 좋다.
몸에 엄청 좋아. 자, 이거를 배를 따뜻하게 하고 이렇게 뒤로 기대.
배를 따뜻하게 하고 뒤로 기대고.
그렇지. 그렇게 하고 이렇게 배에 대고 차를 한 잔 딱 마시는 거야. 따뜻하게.
수술 후에도 면역력을 챙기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전에도 몸이 굉장히 차서 뼛속까지 시리거나 뭐 이렇게 손발이 찬 느낌이 항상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뼈마디가 약간 좀 이렇게 시리다던가 일단 이렇게 앉아 있다가 일어날 때도 관절이 온몸의 관절이 다 아프고 일단 기초 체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제가 살림을 한다던가 이런 생활하는 거에서도 제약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언니는 혹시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은 곳에 가면 예전에는 와 신난다, 사람들 많은 곳에 나도 이런 행사를 보러 왔네, 즐기러 왔네였다면 지금은 사람들 많은 곳에 가면 벌써 지치는 거예요.
금방 지치지. 네. 기력이 없죠. 네. 아, 나 그냥 잘 먹고 잘 자고 치료 잘 받으면 예전처럼 그냥 쉽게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그냥 막연하게 그냥 믿었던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몸이 돌아오지 않고 회복이 너무 더디고 예전 같지 않은 그 체력에 몇 번 울었어요. 아이들은 아이들끼리 지내는 모습에 너무 마음이 아팠고 아이들한테 많이 미안하고 그래서 지금 그거 생각하면 이제
항암 치료만 끝나면 몸이 금세 회복될 줄 알았는데 현실은 달랐습니다. 몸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고 결국 지아 씨는 아이들을 두고 다시 방사선 치료실로 향해야 했습니다.
저는 엄마니까 아이들끼리 있는 그 모습을 상상을 해도 많이 마음이 아팠고 몸은 말을 안 듣고 그리고 이제 어쩌다가 애들 보고 싶어서 집에를 와요. 이제 외출 나와서 집에 오면 너무 힘든 거예요. 몸이 여기서 왔다가 병원에 다시 가면 한 이틀, 3일을 앓아 누워야 돼요. 몸이 힘들어가지고.
퇴원 후 다시 예전처럼 건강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지아 씨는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스스로를 다잡아 나갑니다. 하지만 몸은 예전처럼 따라주지 않습니다.
지금 밥 먹고 소화가 안 돼가지고 좀 걷고 있어요.
운동은 좀 하기가 쉬우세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예전 같지 않고 스트레칭도 일단 기본적으로 안 되고 있고 근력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근력 운동도 너무 힘들고요.
수술 후 체력이 크게 떨어진 지아 씨. 숨이 차고 다리가 풀리고 조금만 움직여도 금세 지칩니다. 그래도 지아 씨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시 걷고 다시 살아내는 중입니다. 그리고 요즘 지아 씨가 특히 더 신경 쓰는 한 가지, 그것이야말로 건강을 되찾기 위한 회복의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기초 체력도 같이 떨어지고 재발의 위험성에 대해서 제일 걱정이 많이 되고 면역력을 많이 키워야 암과 싸울 수 있는 힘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도 많이 들고 요즘에 면역력에 대해서 제일 많이 걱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